존 로스 목사님은 스코틀랜드 장로교 선교사였습니다. 중국에서 성경을 번역할 때 한국의 중국어의 상제에 해당되는 지고신, The Supreme Being 개념을 가지고 있는 순한글어 하느님 또는 하늘님이 있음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1882년 누가복음에 적용합니다. 그리고 1883년에는 이것의 철자를 하나님으로 바꾸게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하 아래아 하늘, 이것을 하날로 읽는 서북 사람들의 언어 습관에 따라서 하나님으로 부르게 된 것입니다. 존 로스 목사님에게 하나님 또는 하느님은 전능자, 무소부재하시고 보이지 않는 절대주 하나님, 절대주 참신이다 라고 하는 이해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은 하늘에서 나온 말이지만 이것의 의미는 무소부재하며 보이지 않는 유일한 전능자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존 로스 목사님은 우리말에 이러한 표현이 있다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1890년경부터 서울이 번역의 중심이 되게 됩니다. 그때 이제 하나님 대신 서울 사람들에게 익숙했던 아레아 하나님, 이 아레아 하나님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아펜젤러의 누가복음 1890년 그리고 1893년판, 그 다음에 언더우드의 누가복음 1895년, 1898년판, 여기에 이 표현 하 아레아 하나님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다 1938년 개역성경이 출판되면서 아레아 하나님은 아레아가 없는 하나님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런데 언더우드는 1892년 찬송가를 번역할 때 아레아 하나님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가 이제 1892년 찬송가 번역할 때 아레아 하나님을 사용하지 않은 이유는 이 표현이 비기독교적인 신, 하늘신을 나타내기 때문이라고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도 초기에 아레아 하나님이 하늘님을 나타내는 것으로 성경의 유일신과는 다르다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칫 기독교의 하나님을 이교적인 하늘님 이렇게 오해할 것으로 생각을 했고 이것을 우려해서 이 표현을 사용하는 것을 꺼렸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천주 그리고 상제 이런 표현을 선호했습니다.
그러나 언더우드도 1904년경서부터는 한국인의 하 아레아 하나님이 성경의 여호와나 영어의 갓의 속성과 거의 일치한다는 헐버트의 이해, 그리고 게일의 유일신 이해, 여기에 도움을 받아서 하 아레아 하나님을 채택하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하 아레아 하나님은 바로 존 로스 목사님의 이해와 대동소이한 표현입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은 절대주 하나님, 그리고 유일하신 무소부재하며 참신이신 전능자 하나님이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고, 바로 그러한 의미에서의 하나님, 곧 아레아 하나님을 이해했던 것입니다. 물론 언더우드 자신은 하나님과 관련된 이 명칭을 사용하는데 상당히 많은 고심을 했고 여러 단계를 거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샹대, 그 다음에 참신, 여호와 또는 하 아레아 하나님, 천주, 이것을 공동으로 사용하다가 나중에는 천주를 주로 사용하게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변천을 겪게 됩니다. 그러다 결국 1904년 하 아레아 하나님에 동의하게 된 것입니다. 유일신을 가리키는 말로서의 하 아레아 하나님 사용에 공헌한 게일, 그분은 1900년서부터 주시경 선생님의 도움을 받습니다. 한국인의 아레아 하나님, 이 아레아 하나님은 크신 한 분, 즉 한 크신 하나님을 나타낸다는 그의 말에 근거해서 하 아레아 하나님을 유일하신 창조주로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표기는 하 아레아 하나님으로 했으나 하나 플러스 님, 곧 하나 플러스 님의 하나님, 유일신이라고 하는 새로운 의미를 지닌 그런 신용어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1906년 첫 공인역 신약 전셔나 1911년판 첫 성경 전셔, 여기에 쓰인 하 아레아 하나님은 유일신의 의미인 하나님 하나 플러스 님의 의미를 가진 것으로 보는 것이 역사학자들의 일반적 견해입니다. 그리고 1938년 개역성경이 출판될 때 이 하 아레아 하나님 여기서 철자까지 완전히 바뀌어서 하나님 이렇게 출판되게 됩니다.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의 섭리로 한글 학자들과 선교사들에 의해서 여러 역사적 갈등과 타협의 과정을 거치면서 만들어진 한국교회사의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요, 선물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관여하심의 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라는 표현은 기독교 세례를 받은 단어가 되었습니다.
적어도 100년 이상의 전통을 가진 고유한 우리말이 된 것입니다. 기독교의 하나님은 단순한 하늘님이 아니라 유일하고 절대적인 만유의 주님을 나타내는 말로 고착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개신교의 특별한 신앙 전통이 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전통은 무시될 수 없고 무시되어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더욱이 신앙적 표현에는 많은 개인적 역사적 정서와 체험과 기억이 담겨져 있습니다. 개신교인들에게 하나님이라고 하는 표현 속에는 많은 신앙적 정서와 내용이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그리고 개신교인들에게 이미 깊은 신앙 실존적 표현이 된 이 하나님, 이 표현을 갑자기 하느님으로 대치한다면 결국 우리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신앙적 유산과 기억을 상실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성도들이 자신의 기쁨과 슬픔의 때에 불렀고 고난의 성에서 부르짖었고 또 그 응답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불렀던 그 이름에 담긴 은혜의 기억과 감동과 감격을 잃어버린 존재, 곧 뿌리 없는 신앙 공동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통 또는 전통화된 어휘, 특별히 신앙 어휘는 잘 손을 대지 않는 것이 근본 원칙입니다. 성경 번역에서도 가장 중요시되는 것이 바로 이 점입니다. 최초의 개신교 성서학자들의 번역 성경인 표준새번역, 1993년 초판입니다. 이 표준새번역에서도 이 점이 충분히 고려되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개역성경과 개역개정의 전통이며 한글 세대를 대상으로 우리 학자들에 의해서 번역된 최초의 원어 번역 성경인 표준 새번역 성경에도 계승된 전통적 표현입니다. 선교사 존 로스 목사님이 감사하였고, 그리고 게일 목사님이 이 말 자체를 한민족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와 은혜를 증거하는 표식이다, 이렇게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렸습니다. 우리도 이 표현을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복음화를 위해서 특별히 예비하신 하나님의 선물로 감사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합니다.